네, 오늘 6월 7일 1차 단타 투자 항생 종목 진행 예정이고요. 200만원 챌린지는 19번째 투자입니다. 네, 지금 20번 진행이 안 됐고 지금 수익률이 99.69%예요. 뭐 사실상 마무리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1%라도 수익이 나온다라고만 하면 우리 목표였던 100% 수익 실현으로 성공적으로 200만원 프로젝트 마무리할 수 있을 텐데요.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모습 기대해 보면서 진입 사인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매수 포지션 사인 나왔죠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오, 네, 청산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시작한 지 뭐 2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다 구간이 너무 잘 잡혀서 12만 7천원, 수수료 제외하고 12만 7천원 수익 실현했고요. 일단 200만원 챌린지 19번 투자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412만원으로 마무리를 했어요. 잠시만요. 412만원이면 106.06%, 네, 106%, 그러니까 대충 106% 수익 실현 성공하면서 성공적으로 챌린지 마무리했습니다. 참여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저희 이 100% 수익의 도전이 여기서 끝이냐? 여기서 끝내기 너무 아쉽죠. 그래서 저희가 며칠 준비 기간을 거치고 나서 이제 지금 만들어진 이 400만원으로 800만원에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. 네. 400만원 챌린지도 마찬가지로 정보방 사인대로 움직여 볼 생각인데요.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한 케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챌린지 참여하시는 인원들은 제가 직접 투자 참여 일정 전후로 케어 잡아드리고 대응 잡아드릴 예정입니다. 400만원 챌린지 케어 인원은 챌린지 시작 전에 모집할 테니까 100%가 공지 띄우면 집중해 주시고요. 200만원 챌린지로 시작해서 이제 400, 800, 뭐 1600, 3200 챌린지, 나중에는 뭐 1억 챌린지까지 가볼 수 있도록 열심히 저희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, 다시 한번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여러분들 개인 투자도 꼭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